뭐고 이거? 차들이 왜 이래 돌아가나 했는데 이거 씨, 이거 봐라 이거 뭔데 이거? 차들이 왜 이래 크게 돌아가나 했는데, 야, 이쪽에 뭔데 이거? 이거 좀 도와줄까? 도와줄까 말까? 도와줄까 말까? 도도도도 도와줄까 말까? 도와줄까 말까? 도도도도 도와줄까 말까? 도와줄까 말까? 도도도도 도와줄까 말까요? 내 그래 착한 사람 아닌데. 야, 제로야, 그냥 가. 그냥 가. 멈추지 마. 그냥 가. 도와주지 마. 이거 한번 도와주면 다 끝날 때까지 도와줘야 된다고. 그냥 가라고. 나는 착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나쁜 사람이다. 가야 한다. 아이씨. 좀만 도와줄까? 아이씨. 아이씨. 뭐, 이, 이, 뭐, 빗자루 같은 거 없나, 저 양반. 내 주변에 그만, 겉에 거만 좀 도와주고 가야 되겠다. 차 위험한 쪽만. 어차. 난 그래 착한 사람이 아닌데, 내 미친놈이다, 내가. 내가 미친놈이, 나 만원 중에서 미친놈이다, 난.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씨. 나는 나쁜 사람인데. 내가 미친놈. 어, 바지 뜯어졌다. 바지 터졌다, 씨. 아이씨, 이거 죽다가 바지 터졌다, 씨. 아이씨, 바지 터졌다, 씨. <laughs> 이거 죽다가 바지 터졌다, 씨. 아씨.
으쌰. 아이씨, 바지 다 터졌다, 씨. 개짱나네. 바지 다 터졌다, 씨. 아이씨, 바지 다 터졌다, 씨. 이게 쭈그리면 안 되는 바지인데, 이게. 쭈그리 바지 다 터졌다, 씨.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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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죽겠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예, 예. 어, 죽겠다. 어, 죽겠다. 너무 죽네. 너무 죽네. 너무. 내 몰골 봤는데 상태 이상하다고 비켜주는 얼굴이다 이거. 아, 지금 상태 안 좋다.
앞으로 좀 급한 일 있을 때는 이카고 다니. 이카면 앞에 차들이 다 비켜주네. 가자 가자 빨리. 가라 가라 빨리. 다들 사라져라 빨리 다른 데로. 일하지 마라 오늘. 오늘 키 다 압수다. 오토바이 키 압수.